유월 십일일, 어, 원래 저희 농장에서 공식적인, 어, 첫 교육입니다. 그 체리 교육과 더불어서 약간의 그 체리 시식 품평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에, 오늘 품평회를 하고 난 뒤에 또 품종별로, 어, 또 방문하신 분들의 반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그리고 또 여기 오시는 분들 모두 그 제가 품평회를 하고 난 뒤에 그 결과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체리라는 과수에 대한 개론, 어, 어떤 과수인지에 대해서 어, 공부를 하고 난 뒤에 이제 몇 가지, 아직까지 그 숙기에 다다르지 않은 품종들이 많아요. 그래서 오늘 그 간단하게 시식회를 해볼 품종은 겔조생, 이런 조생이죠. 어, 다음에 강구 일 호 조생, 그리고 코랄 샴페인 B형 조중생이라고 얘기하면 맞을 것 같아요. 예, 블랙펄, 블랙펄도 마찬가지로 조중생, 그리고 버건디펄, 예, 중생, 이렇게 해서 이제 중만생하고 만생은 아직까지 이제 익지 않았으니까 요 다섯 가지 품종에 대한 시식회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, 어, 한번, 음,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저와 체리 역사를, 어, 거의 같이 한 화분 체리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제가 한 시작하고 한 삼 년, 사 년 차에 이 화분에 심었던 것 같은데요. 그러고 보면 얘가 한 십 년 훌쩍 넘었죠. 예, 화분에서 참 죽이지 않고 이렇게 키운 것만 해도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 조금 어둡긴 한데 한번 보실게요. 예, 자, 이렇게 이제 익었죠. 예. 보십시오. 예. 자, 고개를 드시오. 자, 이렇게 됐고, 아마 그 열매를 단 해 중에 가장 오래 결실량이 좀 적을 거예요. 예. 좀 관리를 소홀히 해버리면은, 어, 그 다음에 바로 그냥 표가 나죠. 예.
쓰리열 사이즈는 그래도 무난하게 나옵니다. 해마다. 모양도 제가 뭐 분재에 대해서는 전혀 문의 아닌데 이 자세도 아주 어, 이렇게 다시 한번 더 고개를 드시오. 어, 이렇게 틀도 잘 잡은 것 같아요. 오늘 그 그냥 수업이 밋밋할 것 같아서 예, 조금 귀찮은 짓을 했습니다. 화분 체리 다들 좋아하시죠?
아직 안 붙여요. 아직 안. 다 드시고.
영주로 보면은 좀 이래 극조생종으로 한번 이래 갈 필요성이 있는 건요. 왜냐, 중상한 지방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역의 특성상
강구이류가 인기가 많네.
일본을 하면 지역을 보면은 일본의 지역으로 보면
강구이류는 하나 먹어봐야지. 이거 드셔보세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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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
음, 행사를 마쳤고요. 시식평가회를 마쳤습니다. 아, 일 등은 코랄 샴페인 B형, 그리고 이 등은 에, 강구 일 호, 강구 일 호가 이 등을 했고요. 삼 등은 블랙펄, 블랙펄 청량감이 좋았더라고. 이제 마지막이, 어, 버건디펄이 약간 덜 익었어요. 그래서 이 표를 얻은 것 같아요. 버건디펄이. 예, 그리고 이제 또, 어, 겔조생, 겔조생. 근데 얘는 이른 조생이죠. 이른 조생이기 때문에 이게 조생과 중생과 막 비교하면 안 되죠. 얘가 나왔을 때는 저 나머지 품종은 나올 때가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희소성이기 때문에 이 중생하고 같이 비교한다는 자체가 어폐가 있죠. 여튼 오늘, 어, 제일 올해 일 회 시식평가에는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